어려운 will과 would는 어떻게 쓸까, 무슨 차이가 날까를 짧게 알려드릴게요. 자, will은 확정이고 would는 가정이나 불확실을 뜻해요. 여기 예문 볼까요? I'll go to the party. 친구들과 약속했어요. Hey, I'll go to the party. 하면은 I'll go to the party. 나 꼭 갈 거야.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would를 쓰잖아요. I would go to the party. 근데 뒤에 뭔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if I had time. 내가 시간이 있다면. 그러니까 불확실한 거예요. 갈지 안 갈지 모른다라는 뉘앙스예요. 이것도 볼까요? 추가 예문 볼게요. 엄마가 물어봐요. 야, 너 숙제 끝났어? 했는데 야, yes, mom. I will finish my homework before dinner. 그러면 저녁 전까지 나 꼭 끝낼 거예요. 확실히 끝나겠다는 말인데 그 다음 would를 쓴 거 볼까요? 여기서는 Oh, yes, mom. I will finish my homework. I will finish my homework. 네, 끝낼 거예요. 네, 끝낼 거예요. 확실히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툭 던지는 말들 있죠? 그 뉘앙스가 이 would예요. I would finish my homework before dinner. 그러니까 뉘앙스를 보면 모르겠어요. 이런 뜻이요. 쉽죠? Will과 would 차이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여기까지.